그래야 1등 할 수 있거든요. 아, 한 대! 두 대! 오, 이거 달라요. 당황한 루팡, 당황한 루팡. 세 대! 처음부터 맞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네 대! 이거 뭐야? 다섯 대! 이거 미쳤어요, 이거 지금. 자, 빨간 팀이 총 12점으로 첫 번째 배드워즈 즈그들식 운동회 풍선 양궁에서 우승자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대포 투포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포 투포환 규칙 설명입니다. 대포 투포환은 대포 발사 라운드와 fireball 라운드로 나뉩니다. 대포 발사 라운드는 상대팀과 번갈아가면서 대포의 각도를 조절해 날아가는 라운드입니다. 모든 유저가 대포 발사 라운드를 마치면 fireball 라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fireball 라운드는 먼저 도착한 순서대로 상대팀 혹은 자기 자신의 위치를 fireball로 변경할 수 있는 라운드입니다. 이 게임의 승리 조건은 모든 라운드가 종료되었을 때 회색점에 더 가까이 있는 팀이 승리합니다.
자, 이제 경기장으로 갑시다. 여기는 또 그것도 있어. 관중석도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 아, 교회 만들었어요. 천국으로 보내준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빨간 팀의 호기로운 교회 퍼포먼스. GG. 자, 빨간 팀과 초록팀 둘의 대결. 지금 선공을 정해보죠. 성공 정할 거니까 일단 성공을 할지 후공을 할지 성공 후공 정하는 그런 이제 첫 번째 그냥 그 대회, 아 뭐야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성공할지 후공할지 결정하는 대결 해볼 텐데요. 아무나 일단 나가보세요. 자, 여기 빡빡머리님이 하세요. 초록팀은 저기 선글라스 빡빡머리님이 해주시고, 그리고 빨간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개님이 해주세요. 자, 일단 빨간팀 먼저 던져주세요. 자, 저 회색 반점에 가까운 사람이 정하는 겁니다. 자, 빨간팀 먼저 고! 아, 낙사! 오, <laughs> 낙사됐어요. 자, 초록팀 가볼게요. 초록팀. 초록팀도 낙사되면은 제가 그냥 주사위 굴리겠습니다. 아, 낙사하지 않고 바닥에 안착만 해도 결정권이 주어지죠. 안전빵 좋습니다. 자, 초록팀 성공하시겠어요? 후공하시겠어요? 후공하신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선수 날라가 주세요. 라라자오 출발합니다. 아, 라라자오 탈락! 라라자오 탈락했어요. 바로 떨어져요. 자, 오케이. 자, 다음 초록팀 준비되셨나요? 자, 출발해주세요. 아, 초록팀도 탈락! 아, 이거 충분히 연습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사전에 만나서 연습을 했어요. 그런데도 지금 낙사가 연속 두 번 나왔습니다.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빨간팀 두 번째 선수. 이거 안에 들어가기만 해도 성공일 것 같은데요. 자, 다음 두 번째 선수 로키버그.
출발합니다. 오! 야, 이거 회색 반점 바로 중간에 들어와요. 로키버그 이거 가장 유리한 상황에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변수 뭐가 있다 그랬죠? fireball이 있습니다. 혹시 몰라요. 이거 정가운데 들어가는 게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반대로 로키버그만 올라가고 나머지 사람들 다 낙사하면 로키버그가 승리예요. 자, 다음 피로스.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슛! 오! 야, 그럼 바로 뒤에 있어요. 이거 로키버그 위험하거든요. <laughs> 이거 팝을 맞으면 몰라요. 자, 빨간 팀의 세 번째 선수. 어! 아! <laughs> 이거 낙장불입이에요. 그래도 여기 안에 밖으로 안 나갔으니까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이거 밖으로 나갔으면 낙장불입이었거든요. 여기 안에 떨어졌으니까 기회 한 번 더 드립니다. 빨간 팀의 세 번째 선수. 오! 바로 직선으로 던졌거든요. 오, 한 번 막아주는 역할 완충제. 첫 번째 점퍼였던 로키버그 fireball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쓰실지. 씁니다. 오케이, 한번 그럼 써주세요. 아! 피루스! 낙산 안 당했지만 일단 멀어졌어요. 근데 이거 피루스가 이 세 명 다 떨구면 당신이 승자야. 자, 이거는 피루스가 오히려 다크곰을 희생시키고 세 명 다 떨구면 우승이야. 근데 애매하게 떨궈지면 아! <laughs> 아, 같은 팀이랑 안 맞는구나. 이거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같은 팀은 fireball 안 맞아요. 요거 위험해요. 자, 세 번째 점퍼였던 갯님. 자, 일단 갯님이 여기서 던져 주셔야 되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잘못 던지면은 본인도 이렇게 더 멀어질 수 있어요. 아! 이러면 초록팀이 승리하죠. 낙사시키는 쪽으로 선택해봤지만 이러면 초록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초록팀의 승리. 자, 그러면 파란팀의 첫 번째 선수부터 쿠쿠다스부터 먼저 갑니다. 이거 <laughs> 뭐죠? 왜 적팀의 본진은 앞으로 가죠? 오, 이거 조금 무리수 아닌가요, 쿠쿠다스? 오, 자, 다음 노란팀.
Bye, have a great time.
자, 우선 가운데 안착하는 걸 선택했어요. 자, 파란팀의 두 번째 선수 누구죠? 두 번째 포인트 날아가 봅시다. 완벽히 가까워요. 이 정도면 거의 회색 반점 안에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자, 노란팀, 두 번째 선수. 우! 오히려 쿠쿠다스와 마찬가지로 적의 본진 앞까지 갔습니다. 자, 노란팀의 세 번째 노란 네모 뚝배기 뉴! 우와! 야, 이거 거의 포인트랑 똑같은 위치거든요. 자, 파란팀의 쿠쿠다스 fireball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쳤어요! 한 명 낙사되면서, 자, 원래는 낙사당한 선수가 두 번째였는데, 어쩔 수 없이 다음 차례가 되었습니다. 쏘겠습니다! 아, 낙사 안 당했어요, 이거! 아, 포인트 여기서 fireball을 써주나요? 포인트 차례였어요. 포인트 차례. 본인 차례가 아니었어요. 포인트 차례였는데 실격을 당합니다. 파란 팀이 두 번째 승리자가 됩니다. 자, 초록팀 가봅시다. 오! 그래도 가운데는 들어왔어요. 역시 4강 우승자들답게 어느 정도 조금 대포를 잘 쏘는 모습들을 보여줘요. 자, 파란팀의 두 번째 점프 준비 각도 됐고요. 준비되셨으면 점프! 아, 파란팀도 가운데 안착합니다. 이거 재밌어지겠는데요? 첫 번째 fireball은 다크곰입니다. 준비되셨으면 쏴주세요. 아! <laughs> 아무도 낙사 못 시키고 본인만 낙사됐어요. 이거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와, 이거 망했습니다. 이거 망했어요. 자, 어? 못 죽였어요. 이거 홀리! 자, 쿠쿠다스의 fireball이 오히려 생존볼이 되면서 초록팀의 두 번째 점퍼 fireball 던져주시죠. 이거 3명 다 낙사시키면 <laughs> 이거 파란팀의 두 번째 점퍼 포인트 던져주세요. 아니, 오히려 근데 잘못 던지면 파피루스 안에 들어가요, 이거. 아, 낙사! 파란팀이 회색 반점에 가장 가까움으로 파란팀의 승리입니다! 아까 양궁풍선에서 꼴찌를 했던 파란팀이 오히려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제안하고 싶습니다. 지금 파란팀이 한번 우승했고 빨간팀이 우승했죠. 자, 빨간팀이 총 12점으로 풍선 양궁에서 우승자가 됩니다. 여기서 누가 최고인지 한번 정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누가 진짜인지, 누가 최종 우승자인지. 빨간팀 대 파란팀의 마지막 대포투포환으로 최종 우승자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공 파란팀 누가 먼저 나가시겠습니까? 역시나 쿠쿠다스? 쿠쿠 먼저 출발! 아, 이번엔 똑같은 전략이에요. 오, 전략 나쁘지 않습니다. 자, 빨간팀 점퍼 준비해주시고요. 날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빨간 팀 일단 중앙 필드에 가생이에 붙었거든요. 자, 블루팀의 두 번째 점퍼. 정가운데 들어가줍니다. 이렇게 되면 fireball에 취약해지는 건 오히려 파란 팀이 되거든요. 아, 파란 팀 fireball 라운드 생각하고 포지션 정했는데 빨간 팀이 거기다가 완벽한 포지션을 잡아줌으로써 뭔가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자, 빨간 팀 두 번째 점퍼 준비되셨으면 각도 잡아주시고요. 아, 로키버그! 제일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laughs> 로키버그 낙사! 빨간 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로키버그의 낙사로. 자, 파란 팀의 세 번째 점퍼. 이거 안쪽으로만 들어가도 아니면 가생이에서 자리만 잡아도 똑같이 가운데예요. 자, 첫 번째 fireball 쿠쿠다스 던져주세요. Fireball 라운드입니다. 두 번째 fireball 자나라오 던져주세요. 사사게요! 야, 사사게요! 심장을 걸었습니다. 야수의 심장이었어요. 포인트 일단 가운데로 가는 거. 자, 이제 마지막 fireball입니다. 본인이 들어가는 건가요 혹시? 아니면 이거 본인이 들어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야, 이거 아, GG! 배드워즈판 지그들식 운동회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원래 여러분들 이번 운동회는 첫 번째 1회 대회로서 반전의 반전입니다. 지극히 참잘해 하고 싶은 대로 규칙이었기 때문에 이런 좀 막무가내식 경기에도 많이 이렇게 참여해주시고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1등 파란팀, 2등 빨간팀, 3등 초록팀으로 순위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장려상 노란팀. <laughs> 장려상 노란팀. <laughs> 자, 여러분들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단체 사진. 아, 우승 상품이 원래 없었는데 제가 제 사비로 여러분들에게 우승자들은 또 키트 하나씩은 선물해줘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드리도록 하고요. 빨간팀 같은 경우에는 그 참잘 신상티가 나오면 제가 드릴게요. <laughs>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찰칵! 제1회 지그들식 운동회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